여기서 월요일 리셋 밀칙안하고 아크로폴리스 가는 영상.
지금 월요일인데 새벽 이제 6시쯤이에요. 이게 아크로폴리스 하시면 이 월요일날 10시, 오전 10시죠. 이게 리셋이 됩니다. 만약에 지금 제가 하는 방법 안 하시면 이 선미부 월요일날 이제 리셋이 되니까 이제 기존에 있던 아크로폴리스가 사라집니다. 요 세 가지를 다시 하셔야 돼요. 선수, 뭐 현, 선미 요 세 가지를 다시 하시는 건데, 요거 그냥 안 하는 방법 있죠. 로그아웃 대신에 호칭에 고대기술능통자, 이걸 국가 진척도에 따라서 이게 호칭이 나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에이레네 서브인데 예전에는 네덜란드, 그러니까 암스였죠. 네덜란드 캐릭이었어요. 이 캐릭이 절대 안 나왔어요. 유저가 하도 안 하니까. 이게 웃긴 게 하는 만큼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. 유저가 좀 있으면 그만큼 국가 진척도가 높아지겠죠. 혼자 발악해봤자 필요가 없습니다. 하루 계속 이거 할 수는 없잖아요. 하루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 해봤는데 에이레네 기준에서는 아예 안 되더라고요. 고대기술능통자가. 본인이 만약에 캐릭이 국가 진척도가 되시면 호칭 변경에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 고대기술능통자가 활성화 될 겁니다. 국가 진척도는 서기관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. <clears throat> 우리 국가가 국가 진척도가 얼만가 뭐 확인하는 방법은 뭐 고대기술능통자 있죠. 고대기술연구 요 세 번째 받는 건데 지금 오늘 월요일이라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팩 없습니다. 저는 진척도는 간단하게 그 국가 점유율인데 그냥 사람들 많은 데는 이거 100% 뜹니다. 호칭이 국가 점유율 뭐 곱하기 10 뭐 다 있는데 그냥 사람 많은 데는 이게 뜬다는 거. 지금 채팅창이 가려져 있는데 이 서기관을 클릭하시면 현재 국가 연구 진척도는 5만입니다. 뭐 이렇게 뜹니다. 뭐 본인이 다른 국가면 뭐 2만 대입니다. 3만 대입니다. 4만 대입니다. 알려줍니다. 그리고 요 밀칙을 눌러보시면 요거는 5만 점인데 이게 최대치고요. 내가 지금까지 한 개 320, 312 뭐 이런 거라는 겁니다. 참고사항이고요. 아, 이제 요거 로그 아웃 하면 저도 영상이 끊어지겠네요.
본인이 소속한 국가의 국가 진척도가 높으면 이 고대기술 능통자라는 요게 뜹니다. 자, 이거 호칭의 효과는 뭐냐? 그 태양의 배를 본거지에서 타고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월요일날 오전 10시에 리셋되기 전에 로그아웃을 시키시면 나중에 아까 그 밀칙 관련 세 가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국가의 고대기술 연구에 공헌한 자에게 붙여지는 칭호, 태양의 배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. 벌써 설명이 나와 있죠? 요거 뭐 아무 도시나 되는 게 아니고요. 본인 본거지. 저는 에스파냐니까 세비야밖에 안 되겠죠. 본인 본거지를 오셔야 됩니다. 자, 항구에 나가시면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. 이 호칭이 활성화된 상태면 이게 태양의 배 조사라고 뜰 겁니다. 다른 호칭이면 없겠죠, 당연히. 자, 그 로그아웃 하는 방법은 그냥 이거 타시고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요. 그냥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. 이러면 다음날 어떻게 되느냐? 이 상태에서 바뀐 아크로폴리스로 항해를 하게 됩니다. 항해를. 이 상태에서 다 뭐 10시 리셋 되고 나서 로그인 하시면 바로 아크로폴리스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 바뀐 아크로폴리스로 항해를 할 겁니다. 이렇게 끊으시면, 이렇게 로그아웃 하시면 끝난 겁니다. 그러면 이따 지금 이제 월요일인데 리셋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크로폴리스에서 작업하시면 돼요. 가오 뭐 드실 거면. 대신에 뭐 본인이, 저는 이제 육매한다고 거점 해양을 돌려놓는데 만약에 이게 조금 안보 쪽에 가까워지면 thank you인데 좀 멀어지면 거점 해양이 <laughs> 나중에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기준엔 그래요. 뭐 이렇게 해갖고 이게 이겁니다. 이거 그 월요일날 리셋되기 전에 로그아웃, 태양의 배 타고 로그아웃 해라. 이게 이 설명입니다. 호칭 달고 나가자마자 본거지 와갖고 태양의 배 탑승하고 바로 로그아웃. 이러면 다음날 밀칙 관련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세 개인데 그것도 하기가 조금 번거로운 건 아닌데 솔직히 귀찮죠. 이렇게 하시면 아크로폴리스 월요일부터는 또 본인 하시는 거 있잖아요. 뭐 하루에 5개 먹을 수 있는 거 쭉쭉 하실 수 있어요. 분야별로. 일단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뭐 궁금사항이나 필요한 영상 있으면 방송이나 댓글에 알려주세요. 필요하다 싶으면 올려드릴게요.
여기서 월요일 리셋 밀칙 관련 영상 끝 구간.